커큐민 소금입니다.
커큐민?
예, 강황.
강황.
강황을 추출하면은 커큐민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인삼을 추출하면은 사포닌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예. 사포, 예.
그죠? 그 커큐민을 나노화 시켜가지고, 나노화 시켜서 어, 소금하고 같이 만든 제품입니다. 저게. 처음에 소금을 저희들이 어, 만들게 된 동기가, 소금은 좀 지저분하잖아요. 이물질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물질을 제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는 어, 기존 방식은 태우는 거, 뭐 열 번을 굽는다든지 여러 가지, 예, 예, 태우면은 이물질이 없어지잖아요.
죽염처럼.
그죠? 저희들은 어, 정수기 사업을 좀 오래 했어요. 저희들은 정화 사업을. 그래서 소금을 물로 만들어서 녹여가지고 물 소금을 만들어서 그거를 정제를 합니다. 정화. 그러니까 거의 우리가 어, 가정용 정수기 수준 그 정도로 깨끗이 흘려버리면은 미네랄은 다 통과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이물질, 이물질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잡힙니다. 잡히고 그 다음에 그 물을 다시 원적외선 처리를 해서 액상화된 거를 다시 소금을 만듭니다. 고체 소금을. 그렇기 때문에 소금이 깨끗할 수밖에 없고, 그 만들기 전에 커큐민하고 같이 혼합을 합니다. 혼합을 해서 소금을 만들기 때문에 쏙하고 굿하고 처음부터 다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일반 소금하고 차이점이 뭔가요?
첫째는 미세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물질이 없습니다. 깨끗한 거, 깨끗한 건 아주 완벽하고, 그 다음에 중금속도 거의 중화를 시켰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중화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검사 성적서를 내보면은 거의 안 나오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러면 죽염하고 비교했었을 때 이 소금의 장점은 뭐예요?
저희들은 열 처리를 안 한다는 거, 천연 방식으로 염전의 온도를 그대로 적용을 해서 실내에서 소금을 만들기 때문에 열 처리가 안 됐기 때문에 미네랄이 그대로 다 살아 있습니다. 거기는 열 처리를 한 거고, 저희들은 열을 육십오 도 이상 가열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거의 저온에서 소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비교를 하자면은 얼마든지 거기하고 경쟁을 할 수가 있어요. 모든 거는 천연 방식 그대로 좋은 걸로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인체에는 전혀 해가 없고 오히려 영양분은 더 많고, 강황소금은 일반 소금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예. 강황소금은 첫째 그 면역성, 면역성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강황은 널리 다 보급이 돼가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대부분이 분말 강황 가루를 먹는다고요. 분말 강황 가루를 먹으면 흡수가 잘 안 돼요.
저희들 요 강황은 나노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적은 양으로 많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당뇨, 치매 이런 데 상당히 도움을 줍니다. 물소금은 그냥 뿌리면 되고, 짱, 짱어나 삼겹살 구울 적에 그 물소금을 입에다 쫙 뿌리면은 입에 냄새 제거되고 세균도 소독도 되고 상당히 좋습니다. 입안이 아주 개운해요. 비용도 많이 안 들고 편하고 스프레이 시키니까 그냥 뿌리면 되니까.
그 예식장 갔던 어떤 그 고객들이, 하객들이 급히 가실 때는 의미 있는 그 선물을 하나 가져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온 그 예식 손님들이 기분 좋게 참 그 선물을 하나 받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보자는 취지로 이런 제품을 이번에 만들게 됐습니다.
그건 어디 쪽으로 지금 영업 전략을 갖고 계신지?
이것은 원래 그 이제 백화점 용도로 선물용이라든가 일반 마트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저희들이 이렇게 출시를 하려고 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농협에서 이런 마트를 통해서 지금 출하 계획, 계획이 계약이 이렇게 잡혀 있고요. 어, 그다음에 단체라든가, 그다음에 어떤 모임이라든가 아, 이런 데도 일부 들어와서 사만 이천 원 이렇게 저희들이 소비자 가격을 책정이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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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물용으로 덧없습니다. 소금은 우리 그 일상생활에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좋은 소금을 이렇게 적당량 섭취를 했을 때 우리 건강이 이렇게 한층 더 좋아지고 위생적인 그런 생활 환경이 됐으면은 고맙겠습니다.